오, 자기야, 난방했어? 어, 왜 이렇게 춥지 집이? 오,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지금 이제 보일러를 올리긴 했는데요. 그래도 어우, 저는 좀 워낙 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긴 한데, 아, 지금 너무 이게 좀 춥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이렇게 겨울철, 어, 실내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난방기구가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또 일본영화, 뭐 드라마를 보시면은, 어, 종종 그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코타츠라는 제품인데요. 네, 이렇게, 어, 인기 있는 이 짱구에도 보면은, 짱구 만화에도 보면 이, 이 제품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지이라이프의 난방테이블 코타츠를 소개합니다. 지금 큰 게 이제 테이블이고, 그리고 이제 이게 담요인데요. 이렇게 따로 배송이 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포장도 굉장히 네, 꼼꼼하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그럼 바로 꺼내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거의 이제 조립을 거의 다 했는데요. 이게 나사 몇 개만 이렇게 돌리면은 쉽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조립이 되기 때문에, 어, 여성분들도 뭐 이렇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다리가 이 높이 조절이 되는 그런 이 다리이기 때문에 탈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테이블 높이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조립을 다 끝냈는데요. 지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담요 없이 이런 식으로 테이블로 해서 그냥 사계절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날씨가 추우기 때문에, 춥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제 담요까지 올려가지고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오, 네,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전원을 이렇게, 어, 연결해가지고 지금 온도를 이렇게 올렸는데요. 와, 진짜 여기 쏙 들어가니까 엄청 따뜻해요. 어, 이게, 이게 약간 이불 같기도 하고 이래요. 담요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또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불 덮는 것처럼 포근하게 덮어주니까 와, 신세계인데요? 어, 너무 따뜻하고 아늑하면서도 어, 굉장히 좋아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겨울에는 이 상판 아래에 이제 담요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사용을 하시고요. 겨울이 지나면은 이제 요 담요는 제거하고 담요 빼고 상판을 고정해서 쓰면 되니까 사실 사계절 내도록 쓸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이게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담요 위에 지금 상판 올려놨지만 뭐 거의 이렇게 막 상판 흔들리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굉장히 안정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칠십오 에프 제품 같은 경우는 reversible 상판이니까요. 그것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히터를 사용하지만, 어, 전기세가 굉장히 적게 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겨울에 아무래도 우리가 난방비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난방을 이제 적게 하고 이렇게 코타츠 테이블을 사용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난방비도 줄일 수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아요.
이 한 시간당 가구로 사용하면은 백팔십 와트이고요. 약으로 사용할 경우는 네, 육십 와트 정도라고 합니다. 상판에 이제 히터가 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화상의 위험에 대해서 좀 걱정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손을 그냥 이렇게 대도 전혀 이제 뭐 안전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또 화상 걱정은 안 하셔도 네, 코타츠 테이블 있으니까 올겨울 정말 저는 너무 든든하고요. 지금 약간 찜질방에 온 것처럼 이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굉장히 지금 엄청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하, 하체 쪽이 굉장히 뜨뜻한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온천하고 있는 것처럼. 네, 그래가지고, 어, 겨울에 정말 오늘 올겨울에 난방비 걱정 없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거실 테이블 지금 좀 고민하고 계시거나 또 이 난방비를 좀 어떻게 하면 좀 아낄 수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하고 계신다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코타츠 테이블 한번 어, 찾아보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아, 강추합니다. 올겨울 저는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